못 물게 했으니까 그냥 물고 있지 않을까? 물고 있으면 치열이 어떻게 될까? 안녕하세요, 안상수입니다. 교정과 전문의예요. 제가 교정과 전문의가 보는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네스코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네스코는 애니메이션 상에서 혈귀가 된 이후에 사람을 먹으려고 하니까 사람을 못 먹게 하려고 대나무를 물고 있게 하죠. 대나무를 물고 있으면 과연 이 치아가 어떻게 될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스코가 대나무를 물고 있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못 물게 했으니까 그냥 물고 있지 않을까? 물고 있으면 치열이 어떻게 될까? 분명히 open bite, 개방교합이라는 교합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개방교합은 옆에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리듯이 앞에 대나무를 물었으면 앞니 쪽은 벌어져 있는 상태, 어금니도 처음에는 벌어져 있었겠죠. 그 상황에서 어금니라는 거는 서로 위에 있는 어금니랑 아래에 있는 어금니가 서로 만나게 하기 위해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어금니가 움직이고 나면 앞니가 열려 물리는 이런 개방교합, open bite라고 하는 교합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두 번째 경우의 수는 네스코가 대나무를 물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앞에서 눌러만 놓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입을 다물고는 있지만 앞에서 눌러서 뒤에 빨간 거 같은 걸로 이렇게 묶어놓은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상황이었으면 네스코는 개방교합 open bite가 아니고 옥니가 되었을 거예요. 아마 앞에서 누르니까. 누른 상태에서 2년이 넘게 잠도 자고 시간이 오래 지났으니까 분명히 치열이 틀어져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진지하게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네스코 이야기를 하는 거는 습관이 치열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예요. 교과서나 제가 배운 기억이 틀리지 않는다면 보통은 8시간 이상 어떤 행동을 하면 치열이 바뀌고 성장기의 얼굴 형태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다고 해요. 그 시간은 바로 8시간. 그러니까 8시간 이상 예를 들면 손가락을 이렇게 빨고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도 분명히 개방교합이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빨면 치열이 바뀐다고 하는데 이렇게 빤 친구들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빤 친구들이 있어요. 각각의 형태에 따라서 또 개방교합의 형태도 다 다르고요. 치료 방법도 당연히 다를 수는 있고, 아이들이 교정을 하러 왔을 때 습관이 있으면 습관 개선이 무엇보다 먼저 필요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혹시나 보게 되는 중학생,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있다면 본인에게 어떤 구강과 관련된 습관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스코처럼 볼펜을 이렇게 물고 있다. 하루에 8시간 이상 물고 있다. 난 습관적으로 너무나 많이 물고 있다. 이 역시 개방교합이 될 수도 있고요. 입을 벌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벌린 만큼 길어져요. 성장기 때. 이런 습관이 잘못되면 얼굴이 적당히 길고 갸름하면 예쁘기는 한데 과하게 길면 안 예쁘잖아요. 성장기 친구들이 무엇보다 외모에 관심이 많은 건 아는데 조금 더 이쁘게 문제없이 자라고 싶으시면 오늘 이 영상을 본 다음에 본인에게 손톱 깨물기, 볼펜 깨물기, 손가락 깨물기 이런 습관이 있으면 꼭 고치셔야 돼요. 그런 게 남아있으면 괜히 예쁘겠지만 잘생겼고 괜히 못생겨지고 안 예뻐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본인에게 구강과 관련된 습관이 있다, 꼭 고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이비인후과적인 질환이 있어요. 비염, 축농증 있으신 분들도 성장기 때 이비인후과적인 진료를 꼭 같이 받아주시는 게 얼굴이 이쁘게 자라는데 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습관이 단지 손가락 빠는 게 더럽고 안 좋아서 빨지 말라는 게 아니고 예뻐지려고 그 습관 같은 거를 꼭 고치라는 거니까 이 점 명심하시고 네스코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을 꼭 하세요. 오늘은 꼭 습관을 고쳐야 하는 이유, 습관을 안 고치면 얼굴이 안 예뻐진다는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교육적인 얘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